자, 여러분들 이제 사 단원의 마지막 영상이네요. 이제 어, 곧 있으면은 이제 오 단원도 슬슬 올라갈 거고, 이제 오 단원이 끝나면은 육 단원 지나서 칠 단원, 아마 어, 생각보다 어, 우리가 이 수능 특강을 마무리한다는 그 목표가 어, 점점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듯이 사실 여러분들이 막, 아, 이 문제집도 풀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모의고사도 풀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항상 수능 특강이 먼저 선행이 돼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로 수능 특강이 돼 있어야 되느냐? 아, 진짜 수능 특강 나온 문제는 아, 이제 너무 이게 내가 다 외운 것 같아요. 너무 쉬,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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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는 거잖아요. 술술술술술술 다 나올 정도로 수능 특강 여러분들 완료를 마무리를 하셔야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공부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수능 특강하고 그 다음에 그 뭐냐, 어, 뭐 평가원 아니면 교육청 이런 기출 문제들 이 두 가지, 뭐 거기에 이제 하나 더 얹어서 하자면은 이제 수능 완성, 이 세 가지를 내가 완벽하게 못했는데 여러분들 불안하다고 해서 딴 거 하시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고요. 선생님은 딴 건 누가 해야 돼요? 그거 세 개 다 됐는데, 그래서 일 등급 다, 다 나오던데 자기가 막 이 등급 나올까봐, 어? 어쩌다가 실수로 이 등급 나올까봐 좀 불안한 애들, 그런 애들 하라고 막 다른 거 있는 거지. 여러분들 일단 수능 특강 목표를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지금 수능 특강 이 라인을 타는 거 자체가 내가 좀 힘들다 그러면은 좀 낮은 단계의 유형서라든지 이런 걸 좀 공부를 할 수 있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수능 특강, 제, 그리고 저랑 지금 공부하시는 학생들은 어, 지금 수능, 수능 특강이 이제 딱, 어, 여러분들 레벨에 딱 맞아요. 어, 여러분들을 최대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좋은 컨텐츠다. 자, <clears throat> 시작하도록 하죠. 자, 주머니 A에는 숫자 둘둘삼이 하나씩 적혀있는 세 개의 공이 들어있고, 숫자 B에는 일, 일, 이, 이, 삼, 어, 요게 들어있는 여섯 개의 공이 들어있다. 어, 근데, 어, A에서 하나를 꺼내서 B에 넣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예요. A에서 내가 이를 꺼냈다. A에서 삼을 꺼냈다. 지금 이런 케이스 두 가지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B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라고 돼 있습니다. 랜덤하게 공을 세 개를 동시에 꺼낼 때, 그때 봐봐요. 아우, 제가 정말 싫어하죠. 세수의 합이 삼의 배수. 아, 요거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얘는 좀 다행히도 어차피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러면 삼의 배수가 되는 조합이 이제 몇 개, 몇 가지가 있겠느냐? 일, 일, 일 이런 조합, 그리고 이, 이, 이 이런 조합. 삼, 삼, 삼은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어요. 선생님 삼, 삼, 삼 왜 안 돼요? 삼, 삼, 삼은 다 합쳐봤자 삼이 두 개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만들 수가 없지. 아, 그렇구나. 근데 그거 말고 또 다른 조합이 있어요. 어떤 조합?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조합. 아, 요런 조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어, 이렇게, 어, 요런 시행을 할 때 세수의 합이 삼의 배수일 확률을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삼분의 이의 확률로 이를 꺼냈어요. 그러면 여기 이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거야. 이도 세 개, 일도 세 개, 삼 하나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곱하기 동시에 곱하기 내가 그러면은 여섯 개인데 하나 더 보탰으니까 지금 일곱 개가, 일곱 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일곱 개 중에서 세 개 뽑는데 어, 요것만 뽑는다. 어, 한 가지. 아니면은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데 아, 또 요렇게만 뽑는다. 아, 또 한 가지. 이렇게. 아니다. 나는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데 이 세 개 중에 하나 뽑고 삼, 씨, 일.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뽑고 삼, 씨, 일. 하나 중에 하나 뽑고 어, 일, 씨, 일, 일 이렇게 어, 계산을 할 수가 있겠어요. 맞죠? 네. 그리고 이제 어, 예로부터 어, 이 삼, 칠 combination, 칠 combination 삼은 칠 combination 삼은 하, 사람이 힘드니까 이게 효과, 어, 자, 아무튼 칠 combination 삼은 삼십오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여기 다 계산을 해보면 삼분의 이 곱하기 삼십오분의 일, 일, 구, 그럼 십일 이렇게 되나? 어, 이렇게 일단 하나 만들어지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비슷하게 만들 수 있겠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분의 일의 확률로 일단은 삼을 뽑아야지 스토리가 시작이 되고요. 선생님, 여기 중괄호인데 여기는 왜 그 소괄호로 치나요? 아, 이거 제가 실수했어요. 네, 미안합니다. 자, 근데 아무튼 얘도 어차피 삼이 이렇게 가더라도 지금 이게 이렇게 바뀔 뿐이지 전체 개수는 지금 일곱 개예요, 여전히. 어, 그래서 칠 combination 삼 분의 일일일 뽑거나 일일일 뽑거나 아니면 더하기. 여러분들 근데 생각을 해봐요. 내가 삼을 가져왔어. 그럼 이가 끽 해봐야 몇 개야? 두 개야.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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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돼요? 이 세 개 돼요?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이, 삼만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세 개 중에서 일, 이, 그 뭐냐, 하나, 일, 세 개 중에서 하나, 그리고 이 두 개 중에서 하나, 삼 두 개 중에서 하나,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또 삼십오 분의 이게 아마 어, 삼, 사, 십이, 십삼 이렇게 될 겁니다. 아하. 삼 곱하기 삼십오 분의 십삼. 여러분들 근데 이게 이십이에다가 십삼 더하면은 이십오 이렇게 되거든요. 맞아요? 네, 좋습니다. 아, 그래서 어, 삼십오. 이게 이제 약분을 이렇게 하면 여기가 삼, 칠에 이십일 분의 오 이렇게. 에이? 잠깐만, 이십이 더하기, 아, 이거 미쳤나봐. 네. 이십이 더하기 십삼 이렇게 하면 삼십오네요. 삼십오. 그럼 이게 없어지네, 그냥. 미쳤나봐. 답은 삼분의 일. 이 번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됐죠? 네. 아이고, 제가 진짜 미쳤나봐요.
아, 이게 사람이 좀 여유로워야 되는데 제가 좀 욕심이 많았네요, 올해. 사실 제가 성격 자체가 여러분들도 저를 겪어보시면 아, 아시겠지만 그 좀 거절도 잘 못하고 그냥 뭐 넙죽넙죽 뭐 네네 네. 아유, 그렇게 사니까 아유 바빠 죽겠네. 힘들어 죽겠네. 근데 또 애들은 또 어? 배우는 애들은 또 왜 이렇게 또 다들 착해. 그냥 착하고 말도 잘 듣고. 아휴, 그래가지고 내가 아유 이렇게 삽니다 제가. 자, 어, 다음 문제. 이번 단원 마지막 단원 문제네요. 잠깐만, 왜 안 되니 너? 응? 아, 이거 컴퓨터가 멈췄구나. 아이고, 이런 초유의 사태가. 쇼를 잠깐 끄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넘어가는 게 낫겠지? 어? 이것 보소. 아, 이제 움직이네, 씨. 아닌데? 잠시만요. 이거 촬영 잠깐만 멈출게. 아, 자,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어, 네, 아주 작고 사소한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잘 보세요. 자, 짠, 짠. 어, 잘 되죠? 네. 아유, 정말 작고 사소한 문제였어요. 아, 작고 사소한 문제가 하나 더 일어났네요. 카카오톡. 자, 어, 육 이상 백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일부터 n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n개의 공이 들어있는 상자. 그런데 내가 여기서 한 개를 꺼낼 때 이의 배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사건 A, 삼의 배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사건 B라 하자. 그래서 A와 B가 서로 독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제가 그, 어, 여러분들 그, 만약에 제 강의를, 그러니까 기본, 기, 기, 기초, 기본 개념 강의를 안 듣고 요거 바로 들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해요.
왜냐면 그 이게 일반적인 방법으로 풀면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독립이라는 게 지난번에 제가 아마 설명했을걸요? 여러분들 그 마약과 범죄율, 그리고 제가 인종과 그 다음에 학력 요런 거 이용해가지고 좀 보여드렸잖아요. 어떤 게 독립이고 어떤 게 종속인지 이렇게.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냥 랜덤하게 숫자 아무거나 하나 제가 육 이상 백 이하라고 했으니까 뭐 적당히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잘 보세요. 그럼 지금 이의 배수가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러분들 이의 배수는요, 얼마의 비율로 있는 거예요? 이분의 일, 오십 퍼센트, 절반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만약에 삼의 배수를 골랐을 때 하나, 둘, 셋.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삼의 배수를 골랐더니 삼의 배수 중에서의 이의 배수는 얼마로 줄었어요? 어, 다시 삼의 배수 중에서 이의 배수도 같이 되는 애들은 비율이 얼마나 줄었어요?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로 줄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 야, 너 이거 열 개 공 중에서, 어, 이의 배수 뽑으면은 너 죽는다? 대신에 이의 배수 아닌 거 뽑으면 내가, 어, 너한테 돈, 어, 오억 원 줄게. 아니면 십억 원 줄게. 이래. 그러면은 지금 쫄리겠죠? 어, 열 개 중에서 뽑는데 이제 죽을 수도 있고 십억을 받을 수도 있어. 근데 어떤 사람이 제안하는 거야. 야, 그러면은 삼의 배수 중에서 너가 이의 배수 뽑으면은 내가 너 죽이고, 어, 그 다음에 이의 배수 아닌 거 뽑으면은 너 십억 줄게. 너 그러면 첫 번째 게임 할래? 두 번째 게임 할래? 그럼 여러분 뭐 하겠어, 당연히. 이거 삼분의 이잖아. 내가 살아남고 돈 받을 확률이. 맞지? 이건 죽잖아요. 그지? 삼분의 이, 삼분의 일로 죽잖아. 근데 전체에서 뽑으면 어때요? 이분의 일 확률이잖아요. 이분의 일 확률이 더 쫄리지. 삼분의 이보다. 내가 삼분의 이로 사는 것보다 이분의 일로 사는 게 더 힘들잖아. 맞아요? 어, 그렇다니까. 그래서 어, 지금 얘가 이의 배수냐 삼의 배수냐 이거는 지금 이 안에서 뭐예요? 지금 종속적이에요. 종속적. 왜? 삼의 배수 중에서 이의 배수 뽑느냐, 전체에서 이의 배수 뽑느냐. 어, 그게 지금 비율이 다르잖아요. 어, 그럼 이제 독립이 아닌 거지, 독립이. 그러면은 왜 독립이 아닐까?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요, 제가 이렇게, 어, 십을 이렇게 딱 지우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의 배수를 뽑을 확률이 이분의 일이 아니게 돼요. 이분의 일이 아니게 되는데, 선생님 이분의 일이 아니면 얼마예요? 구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이분의 일보다 좀 적겠죠. 근데 아무튼 어, 이렇게 하더라도 지금 삼분의 일 지금 똑같은 상태인데요. 봐봐요. 제가 이거 하나를 더 지우겠습니다. 어때요? 와우. 얘도 둘 중에 하나. 오케이? 그리고 이 이, 사, 육, 팔도 둘 중에 하나, 어, 요렇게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똑같은 비율로 이렇게 되네. 그래? 그러면은 이거를 제가 어, 육부터, 왜냐면 육 이상이라고 돼 있으니까 육부터 차례대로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자, 봐봐. 내가 육일 때는 어때? 육일 때. 아, 육일 때 너무 좋죠. 왜? 이분의 일 확률이야. 어, 맞죠? 어, 그리고 이때도 어, 이분의 일 확률이야. 어, 좋아. 근데 만약에 하나가 늘어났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분의 일 확률인 거는 똑같은데 지금 이 전체에서 이를 뽑을 확률이 이분의 일보다 줄어들었어요. 그럼 이거 독립이 아니야. 맞죠? 근데 내가 팔을 하나 추가를 했어. 그러면 전체에서도 지금 이분의 일 확률로 이의 배수 뽑고 삼의 배수 중에서도 이분의 일 확률로 이의 배수를 뽑아요. 아, 그렇구나. 그럼 내가 육이면은 독립이네, 팔이면 독립이네, 요런 거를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구일 때는 어떨까? 또 깨지네. 왜 육일, 육 다음에 칠일 때 깨졌잖아요. 팔 다음에 구일 때도 깨지지, 당연히. 되겠죠? 상식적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십이 추가됐어. 그러면 또 어떨까요? 십이 추가가 됐다. 어, <clears throat> 구일 때 깨지는 이유는 또 그게 있네요. 얘 구가 삼의 배수네. 그지? 근데 여러분들 십일 때는 지금 아까 봤지만, 유, 그 뭐냐, 어, 저 비율을 유지를 했어요? 안, 못했어요? 못했지. 자, 십일 때 봐봐요. 어, 이의 배수일 확률 이분의 일. 근데 이거는, 어, 삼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 됐죠? 어, 그러면 십일일 때는 또 어떨까요? 이건 이분의 일도 깨지고, 그리고 지금 이게 십일분의 얼마야? 오 이렇게 되거든요. 십일분의 오랑 삼분의 일이랑 똑같나요? 절대 똑같지 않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 지금 유, 십이가 하나 더 끼어드는 순간 얘가 삼의 배수이면서 얘가 이의 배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 네 개 중에 두 개로 바뀝니다. 네 개 중에 두 개로 바뀝니다. 맞죠? 네 개 중에 두 개. 그럼 이분의 일이잖아. 그리고 지금 얘가 짝수개니까 이 짝수개 안에 모든 자연수 중에서 짝수는 몇 개? 이분의 일 개 있잖아요. 절반이 있잖아. 얘는 또 되는 거야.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십이까지 실험해봤는데 십삼은 어떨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십사는 어떨까요? 십사는 또 될 거예요. 왜? 여전히 전체에서 짝수 뽑는 거는 이분의 일일 것이고, 지금 삼의 배수 개수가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한 상태에서 그 안에서 지금 짝수 뽑는 게 이분의 일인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되는 거야. 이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육의 배수 그리고 그거에서 건너 건너 얘까지는 독립이구나. 근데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삼의 배수이면서 육의 배수가 아닌 십오 이런 게 추가되면은 어때요? 이게 추가가 되면은 삼의 배수 안에서 이의 배수 뽑는 확률이 이분의 일이 또 깨져버리게 되죠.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면 또 안 되는 거야.
그럼 뭐 당연히 이제 얘가 붙는다고 해도 되는 일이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얘가 된다고 뭐 되는 일이 아니고, 근데 또 언제 또 돼? 십팔일 땐 또 되겠지. 왜냐면 얘가 삼의 배수이면서 또 이의 배수니까 되겠죠? 아, 그러면은 아, 이 육 나오면은 다다음 게 또 되고 십이 나오면 다다음 게 또 되니까, 아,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거 개수를 어떻게 구해? 아, 백 이하에 육의 배수 몇 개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백 이하에 육의 배수 몇 개 있는지 한번 봐야겠어. 왜냐면 백을 육으로 나누잖아요. 그러면은 백 나누기 육 이렇게 육, 일은 육, 사십, <clears throat> 육, 육에 삼십육, 어, 이렇게. 그러면 이제 가장 큰 육의 배수가 누구야? 어, 얘네 둘이 곱해가지고 백 이하의 가장 큰 육의 배수는 육, 육, 구십육이에요. 구십육도 지금 이게 포함이 되고, 그 다음 누구도 구십팔도 또 이게 포함이 되겠죠. 독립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어, n값 중에서. 어, 그러면은 지금 이 열여섯 개인데 지금 다 그 다다음 것도 지금, 어, 우리가 원하는 조건을 만족시켜 주기 때문에, 어, 이 십육을 몇 배? 두 배 해서 답은 얼마다? 삼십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몇 가지 실험과 관찰과 그리고, 어, 합리적인 추측을 통해서 개수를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우리가 확률에 대한 얘기를 전부 마쳤고요. 어, 저는 일단은, 어, 여러모로 생각이 복잡해요. 왜냐면은 미, 미적분이 진짜 갑자기 너무 어려워졌어. 미치겠어요. 아, 작년에도 이랬을라나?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미적분 전문항 도전은, 챌린지는 지금 올해가 처음이네요. 어, 미적분 이렇게 매콤할 줄 몰랐네. 수원하고 수투도 사실 후반부가 좀 매콤하긴 했는데, 근데 확통은 제가 작년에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확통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거의 뭐 이 뒤부터는 뭐 레벨, 아무리 레벨 쓰리라고 해도 방심만 안 하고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은 충분히 풀 수 있어요. 그 제 기억상으로는 그 연속 확률 분포 관련해 가지고 단순하게 그 면적 구하는 데서 계산 조금 꽈놓고 나머지 부분은 사실 문장만 잘 읽고 이게 어떤 거를 해석해 놓은 거냐, 어떤 공식을 갖다가 어 이렇게 글로 이렇게 뭐 길게 우리 헷갈리게 만들었느냐, 그거 해석만 하면은 전부 다 뭘로? 시그마분의 크리스마스로 전부 다 처리를 할 수가 있거든. 어, 아무튼 어, 여기까지 이쪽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정말 어, 복습을 많이 하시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어, 고득점을 충분히 노릴 수가 있어요. 어디에서? 확통에서. 여러분들 확통이 물론 그래요. 뭐 미적분이나 뭐 기하에 비해서 뭐 쉽다 이런 얘기도 있겠지만 아, 그렇게 또 만만치만은 않아요. 그죠? 음. 그래서 확통에서 처- 최대한 우리가 잘 딴 애들 많으니까 그 거기에 합류를 한 상태에서 이제 수원수투에서 쇼부를 봐야 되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확통 어 확통은 그러니까 더더욱 수능 특강 열심히 해야 돼요. 왜냐면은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뭐 기출이나 이런 거 기출 분석 이런 것도 하지만 그 어느새 또 뭐 확통 가지고 무슨 사설 모의고사 준비하고 막 그래요. 뭐 확통은 진짜 뭐 진짜 수능 특강 수능 완성만 열심히 하면 되지. 자, 아무튼 여러분들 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올해 꼭 반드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